자, 오늘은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리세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 이 게임은 따로 플레이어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플레이어로 진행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이 리세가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게임 로그인을 눌러도 게스트 계정이 없기 때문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은 앱 플레이어를 쓰시거나 아니면은 모바일로 게스트 계정으로 리세를 진행하셔야 되고요. 진행하는 데는 육 분에서 칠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요. 여러분들이 화면을 꾹 누르고 있으면은 빠른 진행이 가능하고요. 오른쪽 하단에 점점점 표시가 생기면은 스킵이 가능하다는 거니까 그거 누르시고 진행하시면 리세 조금 더 빠르게 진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여러분들 이제 리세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왼쪽 상단에 보이는 이 삼 단바 클릭하셔서 우편함에 있는 거 전부 다 받아주시면은 여러분들 이제 리세하시면 되는 겁니다. 만남 들어가셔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착각하는 게 운명의 첫 만남에서 리세를 진행하시면 안 됩니다. 이 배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리세를 완료하고 나서 전설 등급을 추가로 먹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이 콜 베이라 픽업 여기서 리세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따라서 나뉘게 되는데, 이 콜 베이라 픽업에서 콜이나 베이라 둘 중에 하나만 먹을 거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둘 중에 하나만 먹으셔도 되고요. 나는 리세를 조금 빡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글로리아, 이난나, 베이라, 콜 이 네 명 중에서 두 명을 먹는 거를 목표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두 명 먹는 건 너무 빡세니까 엔간하면은 그냥 하나만 먹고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리세마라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이 게임은 티어표가 바뀌지 않습니다. 초반에 좋은 거는 후반에도 좋기 때문에 리세를 추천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콜이나 베이라 뽑기 하셔서 먹으시면 되는 겁니다. 리세 성공하셨으면은 연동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고요. 리세 실패하셨으면은 게스트 계정 버리고 새로 게스트 계정 다시 만들어서 리세 처음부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